왜냐하면 오늘부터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에스겔서를 함께 나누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평생 동안 하나님 말씀 육십육 권인데요. 이 육십육 권을 다 공부하고 묵상할 수 있다면 그것 또한 큰 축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평상시 이 설교 속에서 잘 들어볼 수 없는 말씀이 에스겔서입니다. 이 말씀을 나누고 우리 에스겔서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 또한 우리의 영적인 삶에 엄청난 진보와 유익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 에스겔서를 쓴 에스겔에 대해서 아주 오늘 아침에 간략하게 좀 돌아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절에 보시면 제사장의 부시의 아들로 그의 아버지를 따라서 제사장의 직임을 맡은 사람이 이 에스겔이었습니다. 보통 이스라엘의 제사장이 되려면 이 스물 살 때부터 어, 훈련받기 시작을 하는데요. 약 십 년 동안 이 수습 제사장의 훈련을 받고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이 제사장의 일을 감당합니다. 에스겔 역시도 스무 살이 되어서 이 제사장 수습 훈련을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얼마나 꿈이 많은 나이입니까? 어떻게 제사장으로 살아가며 제사 일을 감당하며 이스라엘 백성을 섬겨야 할지 그 마음의, 마음의 포부가 에스겔의 마음속에 대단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에스겔이 오 년째 제사장 훈련을 받던 때, 그가 스물다섯 살 때가 되었을 때, 곧 비씨 오백구십칠 년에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포위하여서 남왕국 유다를 공격하고 성전의 모든 중요한 기구들을 다 빼앗아가고 남유다에 쓸만한 사람들 약 만 명을 포로로 사로잡아서 바벨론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 중에 그 사이에 바로 이 에스겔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바벨론은 약 세 번에 걸쳐서 남유다 사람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첫 번째는 비씨 육백오 년경에 포로로 잡아갔는데 그 중에 다니엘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다니엘이, 어린 다니엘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에스겔이 끌려가는데 비씨 오백구십칠 년에 두 번째 포로로 잡아갑니다. 이 스물다섯 살 때는 에스겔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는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포로로 또 잡아갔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에스겔이요, 약 천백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바벨론으로 끌려와서 그발강가에서 이 포로 수용촌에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 오 년만 있으면 이 제사장의 직임을 감당하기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일 절에 보니까 포로로 끌려와서 오 년이 지나갑니다. 에스겔이 서른 살이 되었지 않습니까? 에스겔이 예루살렘에 있었으면 이 서른 살에 영광스럽게 모든 사람들이 다 우러러보는 이 제사장의 직임을 감당할 수 있었을 텐데, 감당하기 시작하였을 텐데, 에스겔이 이역만리의 포로로 끌려와서 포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바로 이 일 장의 모습입니다. 에스겔서 일 장 모습입니다.
얼마 있으면 돌아가겠지 돌아가겠지 하였는데 벌써 오 년이 지나고 더 이상 고향 땅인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에스겔이 정착하였던 곳의 이름이 텔아빕의 그랄 강가인데 이 텔아빕의 뜻은 슬픔의 무더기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절망 그 자체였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서른 살이 된 에스겔, 예루살렘에 있었다면 성공에 가도 출생에, 출세에 가도 이스라엘 민족의 영적인 지도자가 되었을 텐데 이곳에 끌려와 가지고요, 예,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고 소망할 수 없는 절망 그 자체에 있었던 사람이 에스겔이었습니다. 에스겔은 이곳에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일까? 살아계시다면 무엇 때문에 우리에게 이와 같은 어려움을 주시는 것일까? 하나님 도대체 어디에 계시는 것일까? 이 바벨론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일까? 나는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가? 바벨론의 포로의 신분으로 내 사랑하는 조국을 위해서 내가 할 일이 과연 있을 것인가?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에스겔의 이름의 뜻입니다. 여러분들, 에스겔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에스겔의 이름은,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신다입니다. 놀랍게도 에스겔서 일 장의 말씀은 다른 어느 누구가 아니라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강하게 하는 사건입니다. 절망 중에서도 흑암 속에서도 에스겔을 강하게 하시는 내용이 바로 에스겔서 일 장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에스겔서의 첫 시간으로 절망 중에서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신 사람, 절망 중에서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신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에스겔을 강하게 하셨는지, 절망 속에서 에스겔을 어떻게 세우셨는지 오늘 우리 성도님들과 이 새벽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열어주심으로 에스겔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열어주심으로 에스겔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에스겔서 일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에스겔서 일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아멘. 여러분들, 하늘이 열렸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절망과 좌절과 실패에 묶여 있었던 에스겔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하셨습니다. 땅만 바라보며 살아가던 에스겔, 슬픔의 무더기인 델, 델아빕에 살아가던 에스겔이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됩니다. 에스겔의 시작 첫 번째 하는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망을 극복하려면 하나님의 일을 하기 원하는 사람마다 비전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 영광의 비전이 보여져야 합니다.
이러한 사람은 절망이 묶어 둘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본 사람은 절망 중에서 하나님의 일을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들 삼십 세가 되어서 예루살렘의 제사장의 직분을 평안히 감당할 수 있었지만 이 삼십 세의 절망의 현장에 이끌고 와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에스겔에게 비전을 보여주십니다. 성경에는 절망 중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비전을 보았던 것을 경험하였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야곱을 기억하십니까? 야곱은 형 에서의 칼날의 절망 앞에 브니엘의 나루터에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비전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속이는 자가 사기치는 자에서 이스라엘, 곧 이기는 삶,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사야를 기억하십니까? 그가 그렇게 의지하였던 웃시야 왕이 죽게 되었던 절망의 순간에 하늘이 열려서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의 절망 중에서도 이사야는 하나님께 나를 보내주소서라고 고백하였습니다. 바울이 되었던 여러분들 사울을 기억하십니까? 다메섹 도상을 걸어가면서 살기등등하여서 그리스도인을 죽이려고 가고 있었지만 그에게 하나님의 비전이 보여지니까 하나님의 위대한 전도자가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도 요한을 기억하십니까? 밧모섬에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온 세상 사람들에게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임할지 하나님의 비전을 담대히 선포하였습니다. 에스겔을 강하게 하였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여러분들 일 장부터 나오는 것이 바로 강하게 하시는 에스겔을 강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비전을 에스겔에게 보여줍니다. 그의 삶이 칠흑과도 같은 절망의 순간이었지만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되었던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가운데 임할 새로운 새벽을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하늘에, 하늘이 열려지는 역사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오늘 이 아침에 하늘이 열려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비전이 우리에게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개인을 향한 비전, 우리 가정을 향한 비전, 자녀들을 향한 비전, 우리 교회를 향한 비전이 보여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가진 사람이 절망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시는 에스겔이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권능을 부어주심으로 에스겔을 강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권능을 부어주심으로 에스겔을 강하게 하십니다. 우리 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일 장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갈대아 땅 그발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아멘. 여러분들, 에스겔이 강해진 것은 상황이 변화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에스겔이 강하게 된 것은 자신 스스로 강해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에스겔이 강해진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여호와의 권능이 에스겔 위에 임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원래 성서 원어로 여호와의 권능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손이 에스겔 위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에스겔 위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에스겔을 붙잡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에스겔이 스스로 강해진 것이 아닙니다. 상황이 바뀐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이 에스겔을 강력하게 붙잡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와 같은 경험들, 경험을 우리도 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스스로 강해질 수 없습니다. 외부의 것들이 우리를 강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느냐 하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채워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 말씀이 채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위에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함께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손에 붙잡혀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주님의 손 안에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이 강해진 것은 주님의 능력의 손이 에스겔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능력의 손에 붙들리시기를 기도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상 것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능력의 손이 우리의 삶에, 가정 속에, 자녀들 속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때의 절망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시는 에스겔이 될 줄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오늘 이 아침에도 붙들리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모든 교역자들이 오늘 이 토요일 아침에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내일도 하나님 앞에 신나게 쓰임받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셔서 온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신 것을 보여주심으로 에스겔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에스겔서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세계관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세계관으로 새롭게 거듭나는 에스겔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셔서 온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에스겔을 통해서 보여주심으로 에스겔이 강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에스겔은 정말 비전의 사람이었습니다. 에스겔서는 사십팔 장인데 에스겔서 사십팔 장을 쭉 읽어가시면 아주 많은 독특한 계시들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이상한 그림들, 비전들, 상황들이 에스겔서에 많이 보여줍니다. 오늘 일 장에 아주 세 가지 특별한 계시들이 나타납니다. 여러분들 특별히 에스겔서를 좀 이번 어, 특별히 좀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장에 세 가지 아주 특별한 계시들이 나타나는데 오 절부터 십사 절까지 네 생물들이 나옵니다. 이 네 생물들은 공중을 나는 하나님의 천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성경을 읽어보시면 아주 재밌습니다. 네 천사의 사면 얼굴들, 얼굴 사면이 모두 달랐습니다. 한 면엔 사람의 얼굴이고 다른 한 면은 사자의 얼굴이고 다른 한 면은 황소의 얼굴이고 다른 한 면은 독수리의 얼굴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사람은 피조물 중에 가장 위대한 존재이며, 사자는 들짐승 중에 가장 위대한 존재이며, 소는 가축 중에서 가장 위대한 존재이고, 독수리는 새들 중에서 가장 위대한 존재입니다. 이 가장 위대한 존재들의 얼굴들이 하나님의 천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는 주권자이시며 통치자인 것을 잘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그 천사들의 아래에 네 개의 수레바퀴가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수레바퀴는 엄청나게 큰데요. 그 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둘레를 돌아가면서 그 눈이 그 수레바퀴에 가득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수레바퀴는 온 세상을 향하여 굴러갑니다. 특별히 이것은 하나님의 눈이 온 세상을 두루 감찰하시며 꿰뚫어 보신다는 것입니다. 이 네 천사의 아래 네 개의 장엄한 수레바퀴가 온 세상을 향하여 굴러갑니다. 이것은 온 세상을 세세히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에스겔의 의심하는 마음을 이렇게 말끔히 씻어주는 말씀입니다. 세상에 버려진 것 같은 에스겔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수레바퀴, 하나님의 눈들이 온 세상에 가득합니다. 마지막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보좌가 맨 위에 비전으로 보여집니다. 성도 여러분, 그림을 한번 상상해 보시죠. 맨 꼭대기에는 하나님의 보좌에 인자와 같은 분이 앉아 계십니다. 바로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 아래 공중에 천사들이 날고 그 아래에 눈이 가득한 수레바퀴가 온 세상 사방을 향하여 굴러갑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다스리고 그 천사를 따라다니는 하나님의 수레바퀴가 온 세상을 꿰뚫어 보시고 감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것을 아주 실감나게 보여주는 계시입니다. 하나님의 세계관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실까? 에스겔은 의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포로된 우리를 살피고 계신가? 에스겔이 의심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이 온 세상을 감찰하시고 살피시고 더 나아가 세상의 모든 존귀한 형상을 가진 천사들이 온 세상 위에 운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다스림이 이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다스림을 우리 인생 가운데 볼 수 있다면 우리는 결단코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그 통치하심과 다스림을 통해서 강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비록 우리가 고통과 절망과 아픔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피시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수레바퀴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하시고 있다는 것을 오늘 이 아침에 우리도 보기를 소원합니다. 절망 중에 눈을 들어 여호와 하나님을 에스겔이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의 세계관이 에스겔에게 열려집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우리와 함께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수레바퀴가 우리의 삶에도 돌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다스림과 통치하심을 다시 한 번 더 기대하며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에스겔서 일 장에서 만나는 에스겔은 절망 중에 있었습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영광스러워할 순간이 가장 어두운 순간이었습니다. 포로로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본 사람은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에게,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시는 그 비전이 있는 사람은 당당하게 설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에스겔을 붙잡아 주셔서 에스겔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며 감찰하시는 환상을 보여주심으로 에스겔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이 토요일 아침에 에스겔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비전을 보시며 주님의 권능의 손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며 감찰하신 것을 보며 우리의 속사람이 강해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스겔이 포로 가운데 절망 중에 그의 인생이 가장 아름다워야 할 시기에 흑암과 괴로움과 소망을 잃어버린 모습으로 슬픔의 무더기인 델아빕의 땅 그랄강가에서 서 있었을 때 우리 주님께서 그 에스겔에게 하늘을 열어 보여주셨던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에스겔이 모든 소망이 끊어진 것 같았지만 땅만 보고 바라보고 살았던 그 에스겔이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되었을 때 그의 가슴은 뛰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비전을 보여주시옵소서. 우리의 나이가 어떠한 나이이든 간에 남녀노소 불구하고 하나님의 비전을 볼 수 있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남은 인생이 주님 앞에 가슴 뛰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권능에 붙잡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가슴 속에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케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의 환경과 상황에 엎드려서 그것에 아버지와 넘어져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우리를 붙잡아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비록 육신에 거할지라도 육신을 이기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세계관이 우리에게 보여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 땅을 통치하시고 이 땅을 다스린 것을 에스겔이 보았던 것처럼 우리도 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이 불의한 것 같지만, 이 땅이 아무나 주님 어두운 것 같지만, 이 땅이 우리에게 불공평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며 우리를 잡고 계신 것을 깨닫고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의 수레바퀴가 우리의 인생을 향하여 굴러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도와주셔서 지금 이 순간에도 담대하게 성실하게 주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여호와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는 주의 종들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기도 가운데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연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의 닫혀졌던 눈들이 열려져서 우리 개인을 향한, 우리 가정을 향한, 자녀들을 향한, 직장과 사업을 향한, 교회를 향한 주님의 비전을 보게 해달라고 소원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이 열려지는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에스겔처럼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시는 사람으로 살아가길 기도하시겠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삶을 다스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우리를 감찰하시고 살피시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오늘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특별히 내일 있을 등마루의 모든 예배를 위해서 중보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홀로 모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만 모이는 것이 아니라 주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괴로움 가운데 있는 영혼들에게 하늘이 열려지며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권능이 임할 수 있도록 우리 유아 유치부부터 우리 어린 아이들의 예배, 학생들, 우리 청년부, 장년부 모든 예배 가운데 주의 성령이 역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등마루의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을 향하여서 주님의 권능을 외쳐 선포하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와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주님, 주의 은혜를 인도하여 주여, 주님 은혜를 여호와를 아버지 주님 도와주시고 주여.